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83호 12면 기사입니다. 오산시 2023년 경기도민회장학회 장학생 10명 선발. 오산시는 지난 12일 시청 상황실에서 경기도민회장학회 주최로 2023년 경기도민회장학회 장학생 장학증서 교부식을 개최했다고 알렸다. 경기도민회장학회는 지난 3월 장학금 신청을 받아 오산시에서 접수된 대학생 44명 중 10명, 대학생 7명, 전문대생 3명의 장학생을 선발했다. 장학금은 최대 400만 원까지 1년간 2회로 나눠 지급된다. 지원 대상은 부 또는 모가 경기도 내 3년 이상 연속해 거주하고 있는 경기도민의 자녀로 한정되며 성적 기준을 충족해야 장학생 신청이 가능하다. 장학생 선발 평가 기준은 소득 70%, 성적 20%, 자원봉사 5%, 다자녀 5%로 장애인 가정은 장애 정도에 따라 최대 5점의 가산점이 부여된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장학생으로 선발된 학생들이 이번 장학금 지원을 통하여 경제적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고 학업에 전념하여 사회 각 분야에서 폭넓게 활약하는 인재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오산시 드림스타트, 오산장애인종합복지관과 통합사례회의 개최. 오산시 드림스타트는 지난 9일 오산시청 별관 아동청소년과 상담실에서 통합사례회의를 개최했다고 10일 밝혔다. 드림스타트는 취약계층 아동에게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제공해 공평한 출발 기회를 보장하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다. 이날 드림스타트를 중심으로 오산장애인종합복지관의 사례관리팀 등 총 8명의 실무자가 참석한 가운데 복합적인 욕구를 가진 드림스타트 사례관리 가구에 대해 기관 서비스 방안을 함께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다. 참석자들은 드림스타트 대상 가족과 아동의 정보를 공유하고 연계점을 파악해 맞춤형 통합 서비스의 체계적 제공을 위한 서비스 연계와 방향 설정에 대해 논의했다. 오산시 클사랑골프 동호회 후원금으로 장애인 복지 향상 모색 예정. 크리스토퍼 평생교육원 오산지부 총동문회 11대 클사랑골프 동호회가 지난 16일 장애인 단체 지원을 위한 후원금 500만 원을 오산시에 기탁했다. 크리스토퍼 오산지부 총동문회는 장학금, 백미 후원 등 오산시 이웃들을 위한 나눔 실천에 적극 동참하고 있는 단체다. 이날 기탁된 성금은 4. 경기도 장애인복지회 오산시지부, 4. 한국지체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 오산시지회에 전달된다. 권태형 클사랑골프 동호회장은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보탬이 되고자 동호회 회원 일동과 마음을 모으게 되었다며 오늘 전달한 성금이 장애인 복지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에 이권재 오산시장은 오산시 이웃들을 위한 나눔에 앞장서주신 클사랑골프 동호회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전해주신 마음을 바탕으로 하여 장애인 자활대책 도모 및 사회참여 확대 등 장애인 복지를 더욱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나가도록 노력하겠다고 했다. 우산 대여부터 취약계층 불편 해소까지 행복마을관리소 이용하세요. 지난 5월 13일 의왕시 고천체육공원에서 열린 탄소중립 실천을 위한 두발로 데이 행사에 행복마을관리소 지킴이들이 참여해 경기행복마을관리소 활동을 홍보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모인 이날 행사에서 행복마을관리소 지킴이들은 경기행복마을관리소 이용 활성화를 위해 시민들에게 홍보 물품을 나눠주며 행복마을관리소 사업을 알렸다. 시민의 안전관리와 취약계층 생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생활밀착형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경기행복마을관리소는 지역 특색에 맞는 사업 발굴과 복지, 문화, 공동체 등 다양한 정책과의 연계를 통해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지역사회 거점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한편 의왕시는 부곡동, 오전동, 내손 2동 총 3개소의 경기 행복마을관리소를 운영하고 있다. 복사, 코팅, 출력 서비스, 생활공구 대여 서비스, 취약계층 불편 해소 서비스, 재난위험관리, 우산 및 양산 무료 대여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생활 속 불편한 문제 발생 시 경기 행복마을관리소에 문의하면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의왕시 미니태양광 보급 지원 사업 추진. 의왕시는 온실가스 감축 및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를 위해 관내 공동 단독주택을 대상으로 미니태양광 설치 보조금을 지원한다고 15일 밝혔다. 미니태양광은 아파트 베란다 등 작은 공간에 태양광 모듈을 설치해 전기를 생산하는 소규모 태양광 발전 설비로 올해 총 1,080만 원의 사업비 내에서 약 18가구를 선착순으로 지원하며 예산 소진 시 모집이 마감된다. 이번 지원 사업으로 공동 단독주택은 가구당 355W 태양광 모듈을 최대 2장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 총 설치비의 80%까지 보조금이 지원되어 태양광 모듈 한 장당 자부담 20%은 14만 원 정도이다. 신청은 의왕시청 홈페이지 고시/공고에서 상세 내용을 확인 후 미니태양광 보급 참여기업 솔라테라스 주 /1566 3221에 상담 및 계약을 의뢰하면 되고 시에서 서류 검토 후 지원 대상자를 확정하여 설비를 설치하게 된다. 노을래 지역경제과장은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대와 온실가스 저감 및 전기요금 절감을 위한 미니태양광 보급 지원 사업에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의왕시 시민참여형 스마트도시 시민 리빙랩 추진. 의왕시는 지난 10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의왕시 스마트도시 계획 수립을 위한 시민 리빙랩을 추진했다. 의왕시는 시 전역의 최첨단 정보통신기술 ICT을 도입해 교통, 환경, 주거 문제 등을 해결하는 의왕형 스마트시티 조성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 리빙랩을 통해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있다. 이번 의왕시 스마트도시 시민 리빙랩은 온 오프라인 모집을 통해 자발적으로 구성된 40여 명의 시민참여단이 도시 문제 발굴에서 해결까지 전 과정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게 되며 시는 향후 2차 리빙랩을 추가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김성재 의왕시장은 리빙랩 시민참여단이 제시한 의견들은 앞으로 스마트도시 계획을 수립하는 데 큰 자산이 될 것이라며 시민 리빙랩이 새로운 스마트도시를 만드는 첫걸음이 되기를 기대한다라고 밝혔다. 리빙랩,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곳곳을 실험실로 삼아 다양한 사회 문제의 해법을 찾는 시도를 일컫는 말로 생활실험실이라고도 불린다. 연천군 수입 수산물 원산지 표시 집중 단속. 연천군은 오는 15일부터 다음 달 말까지 수산물 수입업체를 비롯한 유통업체 및 소매업체 등 수입 수산물 업체를 대상으로 수입 수산물 원산지 표시 특별점검을 벌인다고 12일 밝혔다. 중점 점검 사항은 원산지 미표시, 표시 방법 위반, 거짓 표시 행위 등 원산지 표시법 준수 여부다. 중점 점검 품목은 수입 물량, 주요 수입국 위반 실적 등을 고려한 활참돔, 활가비리, 활우렁쉥이다. 위법 행위가 적발된 업체 중 원산지를 허위로 표시한 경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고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은 경우에는 5만 원 이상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이다. 연천군은 7월 1일부터 수입 수산물 원산지 표시 대상에 가리비, 방어, 우렁쉥이, 부세, 전복 등 5개 품목을 추가한다. 연천군 관계자는 수산물 원산지 점검을 통해 소비자가 믿고 먹을 수 있는 수산물 소비 환경을 조성하겠다고 말했다.